이번에 미션 준비됐어?
어디 있어?
쓰리, 투, 원.
따라라란.
네, 네.
자, 미션 일. 갓세븐 전원 햄버거 쌓기 후 인증샷.
예.
네, 미션 이 뱀뱀.
저런 윙크.
미션 삼 잭슨.
겨울에 춘 춤.
자신 있는 신체 부위 노출. 헐.
헐, 이거 좀 십구 금.
네, 그럼 미션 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햄버거 쌓기?
잠깐만, 근데 왜, <clears throat> 왜, 왜 십구 금이야?
아, 왜냐면 이제 막 이런 데 보면 너무 섹시하잖아, 그치?
왜 십구 금은 아니야?
아, 그래.
뱀뱀 씨 어쩔 때는 방송할 때 너무 오버하는 거 있어.
그래.
찬성하는 찬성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.
일단 미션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다음 재원아, 그다음 재원아, 그다음 나, 그다음.
얼굴이 다 보여야 돼요.
아, 아,
솔직히 위에 있는 거 더 위험해.
아, 근데 거절하는 게 좀
넘어질 수 있어.
맞아요.
이상하잖아.
이상해.
얘들아, 어, 쏘, 쏘 보자.
나 올라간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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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, 다들 카메라
오버하지 마.
다들 카메라 봐주세요. 잭슨 올라와.
이러다 뱀뱀 죽는 거 아니야?
이제, 이제 진짜 진짜 떨어질 수도 있겠다.
뱀, 배 힘줘, 배 힘줘.
빨리 올라와, 올라와.
빨리 올라와. 진짜? 자, 나까지 올라가. 올라와.
아, 아이고 웃음이 나네.
빨리 올라와, 지금.
아, 아이고.
사진, 사진, 필승아.